안녕하세요, 티준신입니다. 여러분, 인어교주해적단 다들 아시죠? 수산물시장 시세 알려주는 걸로 유명한데 여기서 온라인 구매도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온라인으로 한번 구매해 봤어요. 어떻게 구매하는지 간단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인어교주해적단 치시면 여기 첫 번째 사이트 있죠? 여기 누르시면 돼요. 누르시면 이 홈페이지 들어가는데 온라인, 그리고 광어, 어 광어 딱 검색했었네. 광어 검색했던 거 있고, 누르시면은 여기 만 이천구백 원 써져 있죠. 밑에 보시면은 수령일 고르시면 돼요. 수령일 골라서 내가 먹고 싶은 날 고르면 그날 도착해요. 밑에는 매운탕 거리 뭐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건 구매 안 했어요. 또 다른 거 뭐 있는지 한번 볼게요. 광어 말고 음... 아, 요즘 킹크랩도 싸다는데 킹크랩 싸다. 연어, 오 연어 연어도 싸죠? 연어도 싸게 이렇게 있고, 이것도 수령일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돼요. 전 이렇게 해서 바로 그날 받았어요. 네, 이렇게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저렴하죠? 그래가지고 날짜까지 정해놨어요. 그럼 도착하고 나서 어떤지 바로 보여드릴게요. 아, 뭐야. 일단 아이스팩 들어있고, 어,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 밑에 쌈장이랑 이거 두 개씩이나 주네.
두 개 시켰어.
아, 그래?
<laughs>
두 개 시켜서 두 개나 주네. 뭐야?
음,
아, 직접 떠먹는 거야?
얼음 팩으로 돼 있고,
얼음팩 하나 더 있고, 이렇게 직접 떠먹는 건지 아무튼 이렇게 들어있는데 좀 이따 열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
음. 이게 한 개당 한 일 점 오 인분 정도 된다는데?
한 개당 일 점 오 인분?
어, 냉장고에 넣어놓으셔.
음, 일단 냉장고에 넣어놔야겠다.
이 채로. 응.
네, 지금 이게 한 포예요. 이게 만 원짜리 구천구백 원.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있고, 아까 본데 못 보여드렸는데 여기 초장 있는데 시트지도 있더라고요. 시트지도.
까는 게 아니라 이걸로 이렇게 한번 톡톡 이렇게 치는 거야.
알아.
여기를.
오, 크네. 이렇게 해서 물기를 한번 흡착시켜주고. 어, 근데 양 꽤 많은데? 이게 만 원?
응.
오, 얘를 포를 떨어야 되는데 한번 자를까? 얘네가 지느러미 부분인데 얘네 쪽을 잘라야지.
지느러미 쪽으로 잘라. 응.
떠본 적이 있어야지. 오, 근데 안 떠본 사람 치고 너무 잘 떤다. 네, 여긴 지느러미 부분 먼저 빼놓을게요.
서걱서걱 잘라.
아, 이렇게 해야 돼.
해, 알았어. 너무 얇, 그렇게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 그렇게 해?
왜? 어?
아니, 광어를. 아, 그렇게 하면 다 난도질 해놓으면 그,
이렇게 자르는 거 아니야?
한 번, 한, 한 달, 한 칼에 해야 돼.
한 칼에 하기엔 이게 얇잖아.
그럼 바꿔, 칼을 그럼. 아, 그리고 그렇게 길, 아, 이, 아, 뭐 하는 거야. 아, 진짜. 봐봐, 아, 진짜.
야, 누가 그러고 잘라?
원래 횟집 가면 이렇게 나오잖아.
아니라니까. 대각선으로 자르는 거라니까.
대각선인데. 봐봐.
에이, 이건 아니야. 칼, 칼, 칼부터 바꿔봐.
칼이 뭉개지나?
이렇게야. 이거야.
해봐, 해봐.
어?
해봐. 한, 한 칼에 하라고. 왔다 갔다 하지 말고. 가면서 자르는 게 아니라 오면서 자르는 거라고.
오면서? 와라. 이렇게. 너무 두껍냐? 어때? 괜찮은데? 근데 두께는 확실히 두께감 있게 손가락이랑 비교했을 때. 초고추장. 이야. 간장. 간장 맞지? 이야. 솔직히 첫 점은 간장이지. 간장으로. 맛있어?
응, 맛있는데?
오. 야. 음. 살이 탱탱한데? 음. 회를 잘 떴는데 생각보다?
음,
초고추장. 음. 야, 대박. 음.
괜찮네.
음. 맛있네. 방금 썰었죠? 지금 한번 또 먹어볼게요. 옆에 간장 찍어서. 오.
이게 구천 원, 만 원에 이만큼이거든요. 그러면은 거의 둘이 먹어도 될 정도인 것 같은데 일 인당 한 오천 원? 술안주로. 음.
일 점 오 인분이야 이게 파는 게.
일 점 오 인분이요?
어.
어, 그냥 이 인분 괜찮을 것 같은데. 술 마실 때 안주로 먹으면은 이 정도는 양도 많죠. 더 얇게 뜨면 훨씬 많아질 것 같고, 일부러 두툼하게 뜬 건데 음, 맛도 있어요. 지느러미 부분. 와, 이렇게 먹어봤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맛있어요. 저도 온라인으로 회 구매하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에요. 그래서 이게 너무 싸니까 이거 너무 별로 아닐까, 싸구려 아닐까 하는 생각도 했는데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그냥 횟집에서 먹는 딱 그런 맛이에요. 그런데 회 뜰 줄을 모르니까 그냥 자르긴 했는데 그냥 막 잘랐는데도 되게 맛있었어요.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 이제 쫄깃하다라고 말했는데 쫄깃하면서도 조금 부드러운 게 이게 숙성회인가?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오는 동안 숙성이 된대요. 저희가 날짜를 고르잖아요. 오는 동안 숙성이 된대요. <laughs> 저는 두 필레 시켰죠. 근데 그 한 필레, 한 포죠? 한 포가 거의 한 일 점 오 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혼자 먹으면 충분히 배불리 먹을 수 있고, 제가 봤을 때는 둘이서 한 포 시켜가지고 간단한 술안주로, 아니면 여럿이서 아까 보니까 연어도 있고 그러던데 여러 개 시켜가지고 먹으면은 밖에 나가서 먹는 것보다 훨씬 싸죠. 이미 혼자 사시는 분들, 자취하시는 분들은 많이 사 드시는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렇게 영상으로 담았고요. 저는 정말 맛있게 먹었고, 만약에 또 구매할 거냐 하면은 저는 또 구매해요. 되게 편하고 집에서 그냥 먹을 수 있고, 일단 밖에 나가기도 귀찮고 요즘 나가는 것도 위험하기도 하고 집에서 먹는 게 너무 편해가지고 오랜만에 외식하고 싶다 하면 밖에 나가는데 집에서 저렴하게 먹기에는 정말 딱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인어교주 해적단에서 온라인으로 시켜 먹는 거 간단히 보여드렸고요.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, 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